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복숭아 2번 주지 주지를 설치해서 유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복숭아에 우리 저 관내에서 해충은 복숭아 시사리 좀벌 많이 발생되고 있어요. 성충이. 그래서 복숭아 시사리 좀벌은 이 벌 성충이 복숭아 크기에 1cm만한 것을 아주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벌이 이 열매에다가 침을 받고 피해를 주는 해충이에요. 그래서 복숭아 시사리 좀벌 방제를 좀 잘 하셔야겠고요. 병은 지금 찔레꽃이 한참 피고 있어요. 그래서 복숭아에 그 치명적인 피해를 주는 흰가루병, 이걸 방제를 잘 하셔야만 됩니다. 자, 이 나무는 이제 3년생 나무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이 주지를 곧게 세우는 작업과 부주지를 유인하는 방법, 그 다음에 이 주지를 세워 가지고 올리는 이 나무, 이런 것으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농장주하고 같이 작업을 진행할 건데요. 지주를 세우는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째, 대나무를 이용하는 방법. 두 번째, FRP 파이프를 이용하는 방법. 세 번째, 재생 파이프를 이용하는 방법으로 하는데, 오늘은 그 간단하면서도 실용적인 파이프로 해가지고 유인하는 작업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농장주 이리 오시죠.
예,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농사지라고 애쓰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농장주 주정원입니다. 예, 오늘은 그 나무 유인에 대해서 작업을 한번 해볼 건데요. 나무 유인에 하는 조건이 뭐냐면 햇빛이 잘 들어오기 위해서 유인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유인을 잘 하게 되면 열매를 착과량도 많이 할 수 있고 수확량을 많이 할 수 있는 그 조건 가지고 유인을 하는 건데, 이번 주주 게시명을 부채꼴 모양으로 한번 펼쳐보도록 오늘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 나무 지주를 똑바로 잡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지. 예, 실습을 한번 해보시죠.
자, 여기 파이프가 있습니다. 쇠 파이프. 제가 경험을 해본 결과 쇠 파이프가 여름에 그 열을 받으면 나무가 된다고 막 그런 말씀들 하시는데, 지금까지 제가 쇠 파이프를 대봐 가지고 나무가 된 적을 본 적도 없고 경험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나무를 지주를 바로 잡을 때는 항상 이 반드든 쇠 파이프를 이용을 합니다. 자, 처음에 반드시 쇠 파이프 된 다음에 여기 있는 이 타이, 예, 이 타이가 그 1000개에 2만 원, 이게 한 개당 한 20원 좀 꼴 좀 되는 것 같아요.
타이로 타이를 칩니다.
예, 타이를 처음에 살짝 묶어서 이게 우아래로 올라갈 수 있게끔, 예, 일단은 첫째를 딱 이렇게 해놓습니다.
이동되기 수 있도록. 오케이. 여기는 지금 나무가 굳었잖아요.
예.
굳은 데는 쇠가 필요 없죠.
자, 지금 이 부분부터 나무가 휘어서 이렇게 섰습니다.
올라가. 그렇지.
이 나무를 빨리 내려가도록 40, 70도 정도 각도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파이프가 딱 올라오면 이제는 조여주고, 자, 조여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위에, 예.
또 두 번째 타일을
이렇게 해서 딱 조여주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밑에 부분. 자, 지금 파이프 무게 때문에 나무가 확 밑으로 처졌습니다.
휘었어. 예, 쳐지죠.
예, 예, 무거워서 처지는 것을 밑에도 안 들어가게 또 묶어, 예, 예, 예.
무거워서. 예, 타일을 지금 3개를 쳤어요. 예, 예.
그 다음에 나무가 부러지기를, 예, 그 휘어진 부분을 너무 각도가 틀어졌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우산시에 지주를 견인하는 줄로 더 이상 처지지 않게끔 각도를 조정해서 이렇게 묶어줍니다.
나무가 휘었어. 자, 휘어졌어. 각도를 잡아서.
그 다음에 위에가 너무 무거워서
Q.
죄송합니다. 전화가 왔습니다.
Q, C.
여보세요? 우리 감독님 편집 잘해주세요. 그 다음 위에 무게가, 파이프 무게가 상당히 나가기 때문에 고잡철 이용해서 윗부분을 내려가지 않게끔 한 바퀴 정도 돌려준 다음에 흘러내려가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무게가 지금 쳐져 있어요.
그러면 신초가 위로 올라오면서 커지면은 또 다시 타일을, 매면서 잡아주면 나무가 이 각도로 쭉 올라와서 어느 정도 성장이 되면은 한 달 정도 뒤, 이게 복숭아 봉지 싸고 난 다음은 수확하기 전 6월 한 10일경 그 정도면 전체 다 풀어줍니다.
신초. 타일을 매는 거예요. 이 각도로. 다음에
왜 풀어줘야 되냐면 방금 묶어놓은 그 타이가 나무가 파고 들어가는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6월 10일 이후로는 이거 싹 제거를 해줍니다.
자국을 나기 때문에, 파고들기 때문에.
예. 이거 부지런한 사람이나 <laughs> 어떻게 해야지.
<laughs> 이것은 일 삼아서 타일을 안 했을 때는 파고들기 때문에, 그 파고들면 이게 굉장한 치명타를 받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거 이제 칼로 제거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칼로.
전지가위로 이런 식으로 탁 잘라서 제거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예.
예. 다시, 예, 한
한 달 있다가 하는
한 달 30일 후에
달 정도 있으면, 한 달 후 정도면 나무가 제대로 다 바르게 자리를 딱 잡습니다. 그때 전체적인 것을 다 풀어주면 나무는 완벽하게 반드시 자리를 잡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저 주정원 우리 농장주가 이 부주지를 부목을 안 대고 이게 유는 방법을 지금 해놨더라고요.
예.
오늘 한번 시연을 하도록 이 부주지를 어떻게 반드시 부채꼴로 잡은 건지, 예, 이 끈으로만 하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한번 그 우산식 지주 끈으로만 한번 해보시죠.
예, 예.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이 부분부터 나무가 섰어요.
예, 여기서 섰어요.
이 부분부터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하늘 쪽으로 좀 섰죠.
이 부분부터 이 정도 각도로 딱 와야 되는데 지금 나무가 섰어요.
그렇죠.
그럼 이걸 이 정도 각도로 빨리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산식 지주의 끈으로 이 휘어져서 올라가는 각도, 예, 이 각도에서 묶어줍니다.
이 각도에.
지탱을 해주고 그 다음에
자, 여기다 묶어서 고정을 시킨 다음에
끈으로 이 부분을 묶어줍니다.
이번 양발끈이죠. 재생.
예, 예, 예.
예, 이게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예, 자, 이렇게 하면 반드시 되죠?
예, 예, 반드시 되죠.
예, 반드시 됐습니다.
예. 자, 여기서 각도를
그럼 이 정도 부분에 어떻게 하겠어요? 말뚝을 박아서, 예,
고정을 시켜야겠죠. 자, 혼자 말뚝 박을 수 있어요? 잡아줘.
예, 예, 이렇게 이 정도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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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을 눕혀서, 예.
자, 이것은 일단 박아놓고 이 각을 눕혀야겠죠.
나무가 아직 어리기 때문에 그 많이 박을 필요는 없습니다. 예, 이 정도에서 예, 반듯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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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예.
좀 더 스톱. 예, 아, 반듯해졌어요. 아, 부채꼴 형태.
이게 유인 끝입니다. 일본 지주, 예. 부지주 유인 끝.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지금 이 등에서 나오는 도장성이 세게 나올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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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눕히기 때문에. 그래서 등에서 나온 이 적은 적심을 하든지 끊든지 해서 끊어서 이 뭐랄까 측지가 많이 나오도록 그렇게 유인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딱 이렇게 끊어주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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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다음 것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것도 한번 하시죠.
이 2번 지주 개시명에서 방금 한 것은 그 70도 각도 유지가 잘 됐는데 이 각도는 한 50도 각도 정도 좀 더 눕혀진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나무는 아까보다 너무 눕혀져 가지고 살짝 좀 올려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올리느냐, 다시 끈으로, 우산식 지주 끈으로 각도 조절을 먼저 해줍니다.
좀 쉬워져야 할 것 같아요. 눕혀져 있어요.
살짝 올라오게. 이 정도면 70도 되겠죠?
예, 그렇죠.
예.
이 정도면 되겠죠?
예, 됐습니다.
예. 그 다음에 아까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먼저 살짝이, 예, 예, 예.
살짝이 쳐준 다음에 파이프로 이동하고
그 다음에 파이프를 올려서, 하여튼 이 타이는 수확 전에 한 달 정도 후에는 모든 걸 다 풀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파고드는 현상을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막을 수 있죠. 예.
처음에 했던 것은 다시 조여주고, 바람에 흔들 영향을 봐서 밑에는 하나 더 해주고요. 보통 하는데 한 4개, 5개 이상, 4개에서 5개 정도 들어요.
타이가 한 결과지당, 예, 주지 하나당.
예, 예. 예, 예. 예.
자, 여기서 지금 상층부가 섰는데 선 부분을 이 파이프에 맞게 유인하면서 강제 유인이 들어간다.
예. 이 쓴 부분을, 예. 예. 예, 예. 자, 이렇게 당겨서, 예.
예, 당겨서 유인을 한다.
예.
그러면은 이 파이프와 각도와 정확히 주지가 맞선다 이거죠.
예. 그럼 나무가 이 파이프 따라서 쭉 바르게 클 수 있게, 그럼 또 이 신초가 이렇게 크면 타일을 살짝만 묶어주면 나무가 반듯하게 곧으면서 클 수 있는 거죠.
타이를 친다. 된다. 그렇죠.
예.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이쪽에는 1번 주지를 이쪽에 잡아줬잖아요.
예, 예.
2번 주지에서는 절대 이쪽에서 잡으면 안 돼요.
예.
왜 그러냐면 짐이 이 반대쪽으로 실리면 넘어가요. 그래서 반대쪽에 제1 부주지를 잡은다. 자, 이쪽에 잡았기 때문에 여기에 이 부주지가 아주 좋아요. 이 부주지가 지금.
예.
이 부주지가 이 제1 부주지가 되는 거예요.
예.
이 가지로 제1 부주지를 잡아가지고 복숭아가 많이 짐이 달렸을 때 무게의 축을 바란 중심을 잡아주는 거예요.
예.
이해 가시죠?
예.
아직 이 나무는 어리기 때문에 유인하기는 좀 빨라요. 그래서 어느 정도 컸을 때 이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다.
예. 부지주의 높이는 그 지면에서 1m 이상.
1m 이상 올라와 가지고
예. 아까와 똑같은 방법으로 이 쇠파이프가 좀 무겁기 때문에 바람이 흔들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위에도 지탱할 수 있게끔 묶어줍니다. 아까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한 바퀴 돌리고 꼭 그래야 힘을 써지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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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또 내려가는 현상도 없고요.
예.
예. 예, 방금 우리 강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이건 나무가 아직 너무 얇고 뭐 말뚝 박아서 유인할 정도는 나무 크기는 아닙니다. 이럴 때 살짝 휜 것은 이렇게 염지식으로 살짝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만 딱 하고, 이것은 내년에 유인을 하면 되겠습니다. 나무가 좀 이번 지주가 좀 가늘기 때문에 이것은 올해 키운 다음에 내년에 이거와 똑같은 방법으로 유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이렇게 유인했는데 1년은 빨리 해놓은 놈, 빨리 해놓은 포장을 한번 나무 이동을 해서 한번 보도록 하시죠.
예.
자, 여기를 보시면요. 지금 이쪽은 그 일본 지주만 지금 파이프를 대서 나무가 반드시 자라게끔 지금 이렇게 해놨어요. 근데 여기는 아직 하고 있는 단계거든요.
아직 안 했어요.
예, 지금 이 각도가 한 65도, 70도 각도 정도 되고, 이 각도는 보면 보시다시피 거의 한 80도 각도 정도 돼요. 네. 그러면 이것은 그 다음에 작업을 때 똑같은 방법으로 파이프를 대서 반드시 만들어서 하면 저 각도하고 똑같이 유지를 하게끔 다음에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해놓은 것을 이렇게 보고요. 아까 2번 지주와 똑같이 <clears throat> 이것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완전히 저 하늘 보고 쓴 가지를 부채꼴 형태로 유인하는 방법.
예. 예, 완전 우러섰잖아요. 예. 예. 자, 여기를 보시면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와서 이빠이 섰어요. 이 이빠이 쓴 것을 반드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산식 지주 끈으로 이게 바로 CR 존벌린 CR 요거 이게 요거
어디요? 예, 씨사리 존벌 성충이에요.
이게요. 예. 예.
씨사리 존벌 성충이 지금 <laughs> 눈으로 달아왔습니다.
예.
참, 아우, 제대로, 예, 씨사리 존벌 성충.
아주 아주 제대로 그냥 우리가 볼 수 있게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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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 이렇게 벌써 산란을 하고 왔네요.
예, 예,
여기까지. 약을 좀 해야겠어요.
예. 아주 제대로 딱 적시에 날아왔네요. 오늘 우리 감독님 제대로 촬영 잘 된 거예요.
촬영 잘하라고 찍겠습니까?
예, 예.
씨사리 존벌 성충 잡았어요? 카메라에? 야, 경축드립니다.
아까와 똑같은 방법으로 이 휘어지는 부분을, 예, 이 휘어지는 부분을 자, 끈으로 딱 묶였습니다.
자, 지금 자, 이 가위로
이 각도가 지금 한 45도 각도 정도 돼요, 지금 현재. 자, 45도 각도에서 그대로 끈을 묶고 이 정도에서 묶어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요건 아무래도 2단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하늘을 보고 섰죠. 그래서 지금 나무가 이 물이 올라가지고 굉장히 탄력성이 있어요. 탄력.
예, 예.
겨울에 오면 부러지겠죠. 그래서 이 시기에 유인하는 겁니다.
겨울하게 되면 이 부분이 절반으로 쫙 쪼개집니다.
부러지죠.
절반으로. 아까와 똑같은 방법으로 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눕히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 정도의 말뚝을 받고, 아직 나무가 물이 잘 올라서 잘 휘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2단을 묶을 것 같아요.
예.
나무가 너무 컸어가지고
컸어가지고 한 번 더. 지금 이 결과지에서 지금 올해 그런 현상이 많거든요. 잎이 끝만 좀 나오고 이런 이 공간 가지가 많아요. 그런데 여기가 지금 과가 하나가 달렸는데 이 밑에 가지들이 좋은 가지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가지는 왜 폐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없어져야 된다. 왜 이런 가지를 살리기 위해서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
나무가 너무 컸었기 때문에 일단 끈 갖고는 아직 반드시 잡히지 않았기 때문에 이 곧쓴 것을 다시 2단을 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말뚝 박은 데 따으면 돼요. 이렇게 그대로. 자, 반드 섰죠 이제? 예, 이렇게 뭐 말뚝을 뭐 두 번 박을 필요는 없고요. 이러면은
이게 지금 부주지인데 여기가 지금 공간이 비어 있잖아요. 이런 가지를 많이 만들어내야 하기 때문에 지금 이 가지가 중간 위에 있잖아요. 위에 이거 밑으로 쳐졌잖아요. 그래서 끊어버린 것이 좋아요. 끊어서 가는 방향으로
맞습니다. 하여튼 부지런하지 않으면 참 이 농사가 너무 힘듭니다. 뭐 유인을 뭐 잘한다고 해서 농사 잘 되냐 이런 말도 듣는데 수확을 많이 하기 위해서는 유인이 필수입니다. 필수. 첫째, 햇빛이 잘 들게끔 한 것이 유인이고, 두 번째는 착과를 많이 하기 위해서 나무를 쫙 부채꼴 모양으로 펼쳐놓으면 수확량을 엄청나게 달 수 있기 때문에 유인은 필히 해야 됩니다. 필히. 다음은 그 2번주지 개심이 아닌 우리 남원기술센터에서 최초로 파이프를 이용해서 덕시설을 만들어 놓은 삼각형 그 덕시설 쪽으로 가서 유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제 파이프를 의한 덕시설에 왔어요. 같은 농장인데요. 자, 이 나무 이 덕을 일단 파이프로 해놓고 우리가 2번 주지 Y자형으로 덕에서 지금 들어간 겁니다. 근데 우리가 8m, 기존의 8m는 이 측지가 수평으로 가는 수형을 8m예요. 그것은 도장지 가지가 많이 나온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측지가 가면 갈수록 상층으로 올라가요. 그럼으로써 도장성 가지를, 이 결과지를 안정화를 시켜준 겁니다. 그 다음에 8m에서는 이 가지가 같이 나와요. 이렇게 측지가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나오겠죠. 그런데 이 Y자형 2번 주지 형태에서는 이 각도가 있잖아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 나무 수형이 굉장히 유인을 잘 해놓은 수형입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서 보면 햇빛이 모든 잎에 햇빛이 골고루 들어가요. 그래서 이 복숭아는 햇빛이 최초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햇빛 조임이 좋아가지고 수량성도 좋고 품질도 좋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주 형태의 2번 주지를 유인하는 것을 다시 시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동을 하시죠. 자, 이 어린 나무로 오겠습니다. 이 지금 기둥을 이용하실 건가요?
예.
자, 한번 해보시죠.
예.
지금 현재 이 끈이 작년에 했던 끈인데 그 밑에 부분에서 이 밑에 부분이 홈이 좀 있는데 이 밑에 부분에서 다시 또 옮겨 가지고 수형을 다시 잡아놓은 건데요. 올해 덕설의 유인이 왜 좋냐면요, 파이프를 대서 유인을 일도 아니고 덕시설을 해놓은 상태에서 유인을 해놓으면 아무리 강력한 태풍이 와도 나무가 찢어질 일이 없어요. 왜 찢어질 일이 없냐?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나무가 이 파이프 이형을 쭉 타고 올라가게끔 예, 끈으로 똑같이 이렇게 묶어서 가다 당기기만 하면 돼.
타고 올라가는 수영. <clears throat>
당기기만. 예. 자, 이 나무는 품종 갱신으로 다른 나무를 접을 붙여 가지고 해놓은 겁니다.
접을 붙인.
자, 이렇게.
자, 당기고
예. 그 다음에 이 위에 것은 이 덕시설 유인은 말뚝을 박을 이유 필요가 없어요. 지금 이쪽만 그 공간이 좁아서 지금 이쪽으로만 삼각형으로만 해놨는데, 원래 자리가 넓으면 저쪽으로도 할 수가 있는 건데 저쪽으로는 자리가 공간이 안 나오기 때문에 지금 이쪽 한 방향만 하고 저쪽은 그 아까와 같이 무산식 주조로 해서 해놓으려고 말뚝을 지금 박아놓은 상태입니다. 똑같은 방법대로 하겠습니다. 이 덕시설 유인은 아주 쉬워요. 말뚝 박을 일도 없고 이 나무 파이프대로 그대로 뻗어 올라가게끔만 유인만 해주면 되는 거니까요. 자, 1번 지주, 본 지주 유인은 이걸로 딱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측지, 부지주, 이거 작년에 했던 것을 풀어내고 작년에 했던 것을 다시 올해 해놨는데 이걸 다시 풀어서 곧쓴 것을 반드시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형에 맞게. <clears throat>
내가 당기고자 한 곳에 딱 끈을 묶어서 자, 이 파이프에다가 잡아 당기면 됩니다. 자, 나무가 당겨지는 거 보이시죠?
예, 잘 보입니다.
이렇게요. 예, 이렇게. 예. 자, 부지주는 한 45도 정도 각도. 네. 제가 해본 경험으로는 부지주는 45도 각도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유인 끝입니다. 유인 끝. 굉장히 편하죠. 예, 이 덕시설이 남원기술센터에서 우리 최건호 계장님께서 최초로 이걸 저 농가한테 보급을 해가지고 제가 아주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예, 너무 좋아요.
지금 <clears throat> 자, 이 형태는 그 생력재배형이고 아까 이야기했던 그 태풍, 그 바람의 피해가 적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파이프 관계는 여유가 있다면 32T로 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 간격 관계는 지금 이게 그때 2m로 있던가요?
너무 좋아요.
이 파이프가 2m로 해가지고 이 설치를 해 놓음으로써 이 굉장히 윤위가 좋고요.
예, 2m요. 예.
만약에 이 간격이 넓다고 보면, 이 윤위가 어렵다고 보면은 그 멜론끈 있잖아요. 멜론끈을 여기다 이 한 줄만 더 쳐가지고 이런 결과지를 유인하는 것도 괜찮아요. 아주 좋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똑같은 식으로 이제 나무가 곧섰어요. 그러면 이걸 이렇게 딱 눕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있던 것을 이렇게 땅에다 말뚝 박을 필요도 없고 너무너무 편합니다. 우산식 주지는 태풍에도 신경 써야 되고 또 가운데로 몰아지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우산식 주지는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돼요. 근데 이 덕시설은 이 파이프 자체에다가 그대로 묶어주기만 하면 되니까 수형이 아주 완벽하게 잡힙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좋아요. 이것은 복숭아 농가들한테는 아주 막 전적으로 막 장려를 해줄 그런 시설 같아요. 이렇게 해야 농가도 편하고, 예, 좀 금전적인 것이 좀 따라줘서 그러죠. 정책적으로 농가한테 이 시설을 보급을 많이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